이요. 저 잠깐, 이건 맛집 영상 아닌데? 아, 미리 예약한 송영버스 승합차가 왔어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유후인 료칸 중에서 한국인이 이용하기에 편한 레이메이 여명이라는 료칸입니다. 먼저 유후인역에서 료칸까지 왕복 무료 셔틀버스가 운영될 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한국어로 문의를 할 수 있고요. 한국인 직원까지 상주하고 있어서요. 일본어나 영어가 어려운 분들도 편하게 이용을 할 수 있죠. 게다가 노천탕, 실내탕, 가족탕까지 있으면서 저녁, 아침 다 가이세키로 제공하는 료칸 중에서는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숙박이 가능한 곳이었습니다. 뭐 하는 거야?
아빠 반겨주는 중. 아빠, 빠빠 해줘. 빠빠.
<laughs>
<laughs> 손은, 손, 이 손은 반대로 돌.
슬리퍼 챙겼어?
슬리퍼?
어.
지안이까?
어.
지안이가 안 챙겼어.
애기 슬리퍼. 유후인에 있는 료칸 레이메이 여명이라고 하는 료칸이고요. 한국인 사장님 운영하는 료칸이라서요. 어, 유후인역에서 여기까지 셔틀버스, 무료 셔틀버스 운영하는데 카톡으로 예약할 수 있고요. 한국말로, 한글로 예약할 수 있어서 편합니다. 일본어가 불편하신 분들은 여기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이거는 외부에 있는 가족탕이고요. 예약을 하시면 오십 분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체크인 하실 때 예약하시면 됩니다. 참고하세요. 좀 이따 리뷰도 할게요. 체크인 하시고 여기 유카타, 유카타 하나씩 가지고 방에 들어가시면 되고요. 빨리 오셔야 예쁜 걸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. 여성분들은. 보통 료칸은 유후인 역하고는 좀 멀거든요. 그래서 한번 료칸에 들어오시면 이런 것들을 수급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료칸마다 다 이런 걸 판매를 할 텐데, 네, 가격이 이렇습니다. 물하고 전자레인지는 이렇게 로비에 하나 있네요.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방은 이 층에도 있고 일 층에도 있는데 일 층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희는 다 일 층이에요. 빨리 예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숙소 백사 호, 사가 약간 밑으로 내려가 있지만 리뷰할게요. 이 방은 어른 둘에 아이 하나짜리 방이에요. 어, 먼저 들어가시면 다다미로 되어 있고 이불이 이렇게 깔려 있더라고요. 이불이 깔려 있고 에어컨이 틀어져 있었고요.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짐을 좀 어질러 놨는데 보면 일 층 view가 이래요. 여기 앉아서 어, 뭐 밖은 나가지 않지만 여기 앉아서 뭐 커피 마시면서 밤에 도란도란 이야기도 할 수 있고요. 세면대까지는 있는데 어, 딱히 뭐 샤워를 할 수 있거나 이러진 않나요? 그리고 티비 있지만 어차피 안 볼 거고, 아 맞다, 냉장고, 작은 냉장고 하나 있으니까 어, 료칸에서 뭐 사면 다 비싸잖아요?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오기 전에 뭐 이것저것 사왔어요. 아들 줄 우유나 뭐 이런 것까지 이렇게 쓰시면 되고, 포트는 있습니다. 포트는 있으니까 라면 끓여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추울 때 덧입는 것 같죠? 유카타 위에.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게 세면백 같은 건데 샤워 타월, 치약, 면봉, 짠, 요렇게 있거든요. 얘네 있다는 거. 그리고 저희가 아까 아기 한 명이라고 했잖아요. 아기용도 이렇게 받았어요. 작은 칫솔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. 요거 참고하시면 되고, 아마 이 타월을 가지고 올라가야 될 거예요. 목욕하러 갈 때. 음, 참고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불 넣는 데 같은데 추가 이불 베개 사용. 추가 금액이 발생한대요. 오, 한국어로 너무 잘 돼 있네. 화장실 있다는 걸 말씀 안 드려서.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일 층에 바로 남탕, 여탕, 대욕탕 있는데요. 내일 아침에 리뷰할게요, 얘는. 이요.
되게 고급스럽다.
가족탕으로 들어오시면 이거는 아기 침대 같은데 여기 뭐 물건 올려놓으셔도 되고요. 어, 선풍기 왜 있나 했는데 지금 씻고 나오니까 알겠습니다. 선풍기 진짜 필요하고요. 여기 간단하게 씻고, 사실 뭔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이런 애들 있고요. 여기서 탈의를 하시고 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짠! 좀 전까지 저희가 즐겼던 가족탕입니다. 온도는 사십이 도 정도 되고요. 처음엔 좀 뜨겁다가 이제 몸까지 넣으면 좀 버틸만 한 정도? 그 정도입니다. 그리고 탕 들어가기 전에 살짝 샤워하시라고 샴푸랑 바디워시 뭐 이런 거 트리트먼트 있어요. 예약이 필요한 가족탕은 요렇습니다. 이제 전 나갈게요. 아침 여섯 시에 오픈하는 대욕탕. 십 분 전에 와서 몰래 사진 찍고 있어요. 대욕탕은요, 이렇게 여러 명이 이용하는 거라 바구니가 있고요. 가족탕처럼 이런 도구들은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시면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 씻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여기 가족탕에 있었던 것 같은 탕이 하나 있고요. 밖으로 나가실 수도 있는데 여기가 진짜 예쁘네요. 온도 몇 도지? 어, 여기는 삼십육 도 칠 도네? 여기는 안 뜨겁겠다. 대욕탕이었습니다. 여탕도 뭐 똑같이 돼 있겠죠 뭐.
고맙습니다.
아침 반찬이에요.
밥 먹을 때만 급해져. 누가? 우리 지안이가?
어.
덮밥. 맛있어? 어, 이 맛있는 냄새나.
그 소고기.
응.
소고기 토마토.
맛있어. 지안이가 좋아하는 거 다 들어있네.
좀 씹으면서 먹어라.
<laughs> 지안이 여기 누워.
너 땡.
졸린가 봐. 자.
시안이 잘 자. 시안이 안녕. 시안이 잘 자.